요즘 얘네들이 너무 조용한데, 응? 명품 교서부에 아무튼 별로 노는 모습이 없어요 요즘. 얘는 여기서 하고 있고요. 잠시 끊고 다시 연결해서 우리의 깻잎이 여기서 여기 조신하게 저렇게 있고, <laughs> 카메라 살짝 돌리면 우리 명품, 예, 우리의 명품 또 저쪽에서 저렇게 조신하게 또 쫙 졸고 있고. 흐흐, 참말로 그게 일의 다야. 하하. 자, 가만히 있어봐. 한 녀석이 안 보이는데? 응. 한 녀석은 잠시 또 끊었다가 어디에 있는지 나타나면, 네, 시간에 구애 없이 다시 연결해서. 이? 구찌 눈에 뭐 묻은 거야? 왜 저래? 뭐가 묻었나? 일단 끊고. 어디에 있나 했더니 또 우리 타이거는 이렇게 테이블 밑에서 말똥말똥하고 있고. 네. 오늘은 뭐 그닥, 네. 재미난 영상이 있으면 다시 한번, 네, 또 근황을 전하겠습니다. 짧은 영상으로 우리의 그 재롱이들의 인사를 마칩니다. 그치는 너는 어디로 이동하려고? 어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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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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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엉덩이를 나한테 자꾸 들이대고 그래. 나한테 되는 게 아니라니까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뭐 어쩌자고. 재롱이야 그거? 이씨. 하랄 땐 안 하고. 끝이야 그게? 재롱? 구르는 것도 없고. 헤헤. 아무튼 엔드.